하나, 둘, 셋, 야! 지금 내 차례지요.
안 돼!
<laughs>
아! 안 돼! 안 돼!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어, 뭔데?
기다려봐. 내가 이거 상점 페이지 줄게. 지금 세일한다, 심지어.
아구이뽀가 하자는 게임이 뭘까?
이거 알아? 개똥게임임. 근데 재밌어.
아! 나 이거 알아.
해봤어?
아니?
다행이다. 해봤으면 내가 이기지 못할 거야.
니드호그. 오케이, 됐어.
들어왔나?
자, 어떻게 하는 게임이야?
그 시작하면 알려줄게.
그래, 레디.
봐봐.
오, 신기하다. 자, 어떻게 하는 게임입니까?
이게요. F가 공격이에요.
F가 공격, 오케이, F 공격.
F가 공격, 이제 또, 얘, 얘 움직여 보시고, 점프도 됩니다. 점프 스페이스바. 스페이스바로 하는데, 스페이스바 아니면은 딴 걸로 설정되어 있나 본데?
어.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
그리고 W랑 S로 높낮이로 설정할 수 있거든?
어.
말 그대로 펜싱이야. 가운데 놔봐봐. 가운데 놔면, 이러면 막, 그냥 막히거든?
아!
어.
오, 신기하다.
그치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한번 던져줘. 그렇지.
어.
이렇게 또 막을 수도 있고, 이게 이렇게 쭈, 어, 쭈을 수 있어.
그럼 넌 어떻게 해?
이러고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임이야.
아니, 넌 어떻게 해? 넌 칼 던지면 어떻게 해?
그러면 이제 뭐 피하거나 아니면은 칼이 없어도, 아, 그 밭다리 거는 게 있었는데 그럼 님들아 그거 어떻게 하죠?
아, 딴 거 주면 되네?
음.
오케이, 뭐 하면 돼? 서로 그냥 가는 것까지 가는 거야?
어. 그치, 그치.
그래.
그리고 왼쪽으로 계속 가면 돼.
아, 오케이. 아, 누가 먼저 가느냐 싸움이네?
아! 그렇지. 아! 어, 잘하는데?
그래, 계속 갈게.
아니, 뭐야, 왜 잘해?
<laughs> 어, 나도 졌다.
아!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? 처음인데?
아니, 뭐 한 게 없는데 뭘 잘해.
잘하지, 이 정도면.
봐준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 난 봐주고 그럴 성, 그럴 실력이 아니야. 어, 뭐야!
이거 서로 가면 어떡해?
이 녀석이 봐라. <laughs> 아, 밭다리 걸린다. 으아!
서로, 서로 가면 어떡해? 이렇게?
서로 가면 모르겠어. 누, 누가, 누가 판정이. 아!
거리재기. 팩토버스 팩트. 아! 내 다리를 노려.
<laughs> 안 돼!
대기샷? 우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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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아, 잠깐만, 아!
아! <laughs> 자, 하단, 중단.
<laughs> 안 돼! 아! 안 돼! 파이널 스크린이야!
자, 와봐.
신중해야 돼. 신중해.
하단.
아! 나 개 못해.
야, 뭐야, 갑자기.
넘어가!
봐줬네.
넘어가! 이로 이대로 질 수 없어.
봐줬네.
안 돼!
자, 가자.
<laughs> 안 돼! 벽에 걸렸어. 이야! 하이! 하이야! <laughs> 이야!
오!
이 녀석아, 이 녀석아, 잡아봐라.
야, 넘어갔어.
잡아봐라. 잡아봐라. 나 어디로 찌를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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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밭다리.
나 죽인 거야?
<laughs> 어.
오케이.
아!
지금 나 기세 잡을게.
안 돼! 안 돼!
뭐 어떻게 올라가? <laughs>
<laughs> 나도 몰라. 아! 아!
자, 갈게.
안 돼!
갈게.
으아! 그만 가! 으아, 멈춰!
그렇지. 아!
멈춰라! 멈춰라!
안 돼. 기세다.
이 김용순 이 녀석 멈춰라! 멈춰! 안 돼!
어머니의 힘으로, 어머니의 힘으로 혼내주마. <laughs>
안 돼! 젠장! 난 어머니를 이길 수 없어! 으아!
<laughs> 이런 게임임.
아니 언제 이길 거야?
아니, 아, 잘하네. 왜 이렇게 잘하냐고.
한번 알려준 거지?
왜 잘하지?
그래. 한번 알려준 거잖아.
오오오.
어 뭐야?
어, 뭐야! 아, 뭐야! 어, 떨어져.
어 맵이 뭐지?
떨어졌어, 떨어졌어. 어, 떨어졌어.
아! 오 신기하다 여기 맵.
이 녀석, 내가 이쪽으로 가버린다면.
와 판정이 뭐지?
아! 젠장, 멈춰!
자 간다!
아! 안 돼.
다음으로 하단. 어 내가 죽었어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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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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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 구수.
밭다리!
오 씨 큰일 났다.
녀석 넘어간다면, 내가 넘어간다면, 내가 넘어간다면, 내가 넘어간다면, 지금, 지금, 아!
아 저기 쫓아가야 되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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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하지만 내가 가버린다면?
뭐야? 이거 판정이 뭔지 모르겠다.
<laughs> 이 칼은 내 거다. 이 칼은 내 거다. 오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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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laughs> 주먹으로 싸운다.
검이 없어. 맨몸 달리기.
안 돼!
<laughs>
이 녀석 거기 서라! 내가 이겼다! 내가 이겼어!
뭐야 왜?
내가 이겼어!
왜 내가 져?
아, 나는 왜, 왜 근데 못 넘어가는 거야? 내 거 어디 갔어? 내 거 어디 가? <laughs> 아니, 내가 어디 가? 하지만 넘어가면 되지.
아 이게 스크롤이 어떤 게임인지 알았다.
파, 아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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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자 일단 분질러주고.
바다리! 아!
오케이. 아 오가 뜨는 쪽이 유리하구나. 아 알았다. 야 이거 잘 만들었네.
아, 아, 난 모르겠는데 뭐야? 덤벼라. 덤벼라. 덤벼라 어머니. 덤벼라 어머니. 아!
그래 엄마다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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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효, 너무 효자야.
<laughs>
나 너무 효자야. 그만 효자, <laughs> 그만 효자 돼도 돼.
내가 네 엄마다.
그만, 나 그만 효녀 돼. 나 너무 효녀야.
까가가.
아! 어머니, 아!
아우 나 깨달았어.
어머니, 써는 거 그만하세요. 아!
나 깨달아 버렸어. 뭐야 안 보였어. <laughs>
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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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밭다리, 밭다리.
오 뭐야?
피하고, 피하고.
지금 내 차례지롱.
안 돼! 오히려 죽어. 오히려 죽어서? 아, 까비. 안 돼! 멈춰라!
내 차례지롱.
안 돼!
분질러 버리고. 아 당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! 으!
아씨 칼을 못 줬어.
아! 안 돼!
내 차례야. <laughs>
아! 안 돼, 멈춰! 멈춰라!
내 차례지롱.
안 돼! 난 글만 썼다고! 어머니. <laughs> 아, 이 녀석! 야! 날 속이다니!
아 낚였죠?
날 속이다니! 멈춰라! 이, 아무것도 안 보여!
오? 내 차례다.
아! 이, 너무 무섭다. 으. 으아! 밭다리!
아 안돼.
넘어가! 안 돼!
안돼 안돼. 이렇게 가는 거야 아구이뽀. 이렇게.
죽어라! 아, 안 돼!
이렇게. <laughs> 이렇게 가는 거야.
안 돼! 어떻게 그럴 수가! 안 돼! 너 멈춰라!
아니 개 잘해!
<laughs>
아니 개 잘해 뭐냐? 아니, 아니 레전드 개 잘하네?
깨달음을 얻었다고. 어, 게임에 깨달음이 있지.
아 진짜. 아, 아, 아.
<laughs> 어, 나 검이 없어, 아구이뽀.
얍, 얍!
찌르기.
아!
무섭지?
안 돼!
찌르기. <laughs>
안 돼! 안 돼! 아니, 그만 때려! 야!
주먹싸움.
안 돼!
검 죽고.
아니, 어떻게 이럴 수가.
형 갈게.
아니! 아니, 나 개 못해!
어때? <laughs>
아, 심리전 다 진다!
우후, 우후, 우후.
레전드! 아니, 나 심리전 다 진다! 아니! 어.
재밌네. <laughs>
아니, 개 못, 개 못해, 나.
아니야, 너가 베니마루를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. 베니마루 스킬이 짱이야, 이거.
베니마루가 뭔데?
베니마루가 있어. 봐봐. 히!
아이, 그게 뭔데?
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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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니, 이게 뭔데? 아니, 저게 뭐야?
하단! <laughs> 히! 히! 히!
아니, 저게 뭔데? 실화냐? 아니, 저게 뭐야? 아, 이거구나.
히!
안 돼! <laughs> 아니, 아니, 싫어.
히! 히!
안 돼! 내, 내 칼 내놔!
히! 히! <laughs>
아니, 개오바! 아니, 저거 실화야?
베니마루를 이해해야 돼, 아구이뽀.
아니, 베니마루가 뭐냐고! 아니, 내, 내 칼은, 내 칼은 왜 어떻게 가져간 거냐고!
원래 그런 게임이네. 어, 갓게임이네, 이거. <laughs>
아, 어, 나는 왜 항상 이놈들한테 지냐고!
자, 어떤 게임이든 좋다. 가지고 와라.
아, 이거 살짝 운빨인 것 같은데. 아!
뭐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죽었는데. <laughs>
아, 그만 패라고! 아니! 아니, 어떻게 보, 아, 왜, 왜 나만, 왜 나만!
자, 간다. 히!
아니, 왜 나만!
이거 내가 이겨.
아, 이거 왜 나만!
<laughs>
아니, 같이 때리는데 어떡해!
아!
아, 잠깐만!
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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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!
아니!
히! 히!
아, 저게 뭔데!
히!
아니, 개처열받네!
베니마루다. <laughs>
아니, 에바네, 진짜로.
재밌지, 아구이뽀 어때?
안 재밌어! 아이, 아니!
<laughs> 왜 너가 갖고 왔는데?
아니, 좋아할 것 같긴 했는데, 아니, 갑자기!
너가 갖고 왔...
아니, 왜 나는 안 찾으냐고! 편, 편애한다!
아니, 너가 갖고 왔는데 왜 너가 재미없어? 아니.
아니, 재미없다! 아!
히!
키, 야! 안 돼! 안 돼! 멈춰라! 이 녀석!
오! 오!
아니, 어, 아니.
오! 오!
아니, 싫어.
닭고기가 안 나. <laughs>
안 돼! 멈춰! 아! 아, 저 닭고기 또 뭐야!
닭고기 어때?
어! 어.
괜찮겠어, 아구이뽀?
맛없어. 재미없어. 맛없어.
어, 안 봐줘.
나를 뚫어봐.
아!
간다 닭고기!
안 돼! 아, 또 시작이네!
우후후후후.
아, 멈춰!
치킨 온.
죽어, 죽어, 죽어!
아.
죽어, 죽어, 죽어!
안돼.
야! 야, 배터리! 안 돼! 반대로 배터리 걸렸!
맨몸 달리기. 아!
아!
날 노려 고수군.
죽어라. 죽어라.
오, 이번 승부 아구이뽀의 시대야?
이야! 야! 이야! <laughs> 굴러!
오, <laughs> 오, 잘했어.
아! 안 돼! 그 녀석이 온다!
잘했는데 이번에?
안 돼! 그 녀석이다! 그 녀석이 온다!
좋은 승부 해보자고.
아! 아! 어떻게 이게 맘 맞을 수가!
닭고기. 닭고기 갈게.
아! 안 돼! 내가 선점당했.
정확한 궤적.
아! 아! 멈춰!
멈춰! 와!
멈춰! 아!
닭고기 날다!
안 돼! <laughs> 닭고기 멈춰! 아! 아, 실화냐. 난 쓰레기야. <laughs> 난 스타트도 해내지 못할 거야.
<laughs> 야, 너가 킬을 더 많이 먹었는데 왜 져?
아, 아,
킬을 더 많이 먹었는데 왜 져? 아구이뽀. <laughs>
어떻게 이럴 수가.
와, 이거 재밌네. 명작이네.
그치, 재밌지. 이거 나중에 뭔가 이 인 이런 거 하고서는 한번 매겨봐.
어. 아니, 너로 충분히 많이 재밌게 먹었어.
진짜 개짜증나 진짜로.
<laughs> 아니, 뭐 이게 자신으로 갖고 온 거였지?
아니, 그냥 좋아할 것 같아서 가져온 거야.
아, 그지? 그지? 아, 고마워.
요, 딱 봐도 오빠 취향인 것 같길래 가져온 거야. 근데 아, 처음부터 개발릴 줄은 몰랐지.
착하네.
아이, 겜거 아이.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이뻐 유튜브.